주산전화 위기는 기회입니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자, 보면 주가에 있어서 과도한 하락선에서 44만 7천원에 대한 부분, 그러면서 누르고 눌려주는 모습에서 자, 다시 한번 역전의 슈팅이 강하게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이 또 많이 보여줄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보면 105만원에 대한 부분, 그러면서 하락선에서 재차 반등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이 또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관들이 이렇게 또 많이 잡아준 이런 점이 되겠고, 투신에서 그리고 사모펀드에서 이렇게 잘 잡아준 이런 부분이 되기 때문에 추가에 있어서 다시 한번 또 엄청난 모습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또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보면 LG화학에 대한 부분, 결국에는 아니 사상 최대 분기 실적 냈는데 뭐 보면, 예, 그쵸 형들아. 그렇게 해서 오늘 시장에 대한 부분, 시장이 또 잘 지켜주다가 또 이렇게 되냐 보면, 불꽃해서 앞으로 치고 나가다가 잠깐 중국 쪽에서의 좀 약간 이런 부분이 또 되고, 뭐 푸틴이가 뭐 보면 이런 분 본전도 못 찾는 푸틴, 그렇죠. 러시아에 제한된 핀란드의 나토 가입, 이런 부분에서 야, 이거 긴장감이 최고도로 좀 올라가는 그런 어떤 부분에서 푸틴이 또 어떤 부분으로 이렇게 나올지. 그래서 자, 핀란드가 나토 가입 절차에 본격 착수하는, 그래서 1948년 군사 중립국지를 선택한 지 74년 만에 일이 되는 이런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핀란드가 역사적인 결정을 내리게 된 1등 공신은 다름 아닌 푸틴이 되는 이런 부분이 되겠죠. 이런 부분에서 정말 어떤 푸틴의 옹졸함, 정말 어떤 핀란드의 전력 공급을 안 한다. 그래서 전력 대금 납부되지 않았다고 변명하는 이런 부분. 예. 이 러시아가 참 이게 거짓말을 잘하더라고 보면. <laughs> 그렇죠. 거짓말을 뭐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그래서 푸틴의 에너지 자원을 노골적으로 무기하고 북대서양에 가입하기로 결정한 이런 점에서 핀란드와 나토의 가입 의지를 보인 3일 만에 가입 신청하는 그런 점에서 러시아는 이날 0시를 기해 핀란드로 향하는 전력 공급을 중단하는 그런 점에서 핀란드 전체 전력 사용량 중 러시아산 전력의 한 10% 차지하는, 그래서 핀란드는 현재 부족한 전력을 스웨덴을 통해서 충당하고 있다 보면.
근데 푸틴이 정말 어떤 우리를 정말 전 세계에 우리 같은 주식쟁이를 굉장히 힘들게 하죠. 근데 뭐 위기는 기회야 보면. 그래서 LG화학은 올해 1분기 연결 기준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20.4% 증가한 11조 6,081억 원. 그리고 분기 기준 사상 최대 실적이 되는, 그래서 다만 영업이익은 배터리와 석유화학 부분의 수익성 악화로 전년비 27.3% 감소한 1조 243억 원으로 집계된 이런 어떤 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LG화학 CFO 부사장은 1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2분기의 전분기 대비 매출 성장을 전망한다. 그래서 원가 절감, 재료비 상승에 따른 판가 인상과 제품 경쟁력 강화, 그리고 고객 만족도 향상에 운영 효율성을 제고해서 견조한 수익을 창출해내도록 이렇게 노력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보면. 이런 점에서 다시금 뭐 역전의 어떤 슈팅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또 나올 수 있는 그런 부분, 이전은 또 나올 수가 있겠죠 보면. 그렇게 해서 뭐 착착착 되는 그런 부분에서 우크라이나 사태의 진정 기대감에 대한 2차 전지 관련주, 그래서 우크라이나 사태의 진정 기대감에 대한 17일 국내 증시에서 2차 전지 관련주의 강세를 보이는 이런 부분도 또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 뭐 착착착 되는 그런 부분. 그래서 전일 대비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대한제당 우 신송홀딩스, 신송 대한제분 굉장하죠 보면. 한일사료에 대한 부분과 고려사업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에서 다시 한번 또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겠죠. 우리 LG화학 기업에 대한 실적 따박따박 잘 나는데 보면 좋은 기업은 결국에 올라온다는 그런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보면 그렇죠. 좋은 기업에 대한 그런 어떤 확신이 많이 필요합니다. 센스 클라만 형이 얘기했던 이 점을 한번 볼까요? 자, 보면 자, 탐욕은 그 자체가 과도한 낙관론이며 나쁜 뉴스를 무시하게 만든다. 뭐 이런 어떤 얘기를 센스 클라만 형이 말해준. 그래서 우리가 탐욕과 공포 이런 걸 잘 극복을 해야 됩니다. 보면. 예, 그래서 어떤 복리 수익률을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것도 많이 중요하죠. 보면. 그렇게 해서 항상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갖는, 그런 게 그런 종목에 있어서 이 기회가 굉장히 큰 그런 부분이 되겠고, 자, 보면요, 이런 부분. 자, 사와카미 형이 얘기해준 요 점을 볼까요? 자, 장기 투자자는 현재 불황이 상당 기간 지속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불황의 끝을 예측하는 것을 경계해야 된다. 오, 그렇죠. 보면 결국에는 항상 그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는, 이게 참 그렇습니다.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는 게 그 가치 투자자들이죠. 보면. 그리고 자 보면 버핏정이 얘기했던 요점, 가장 중요한 건 버핏정 기업이다. 주식은 기업이다. 뭐 이렇게 보고 있죠. 그래서 나는 스스로를 기업의 경영자로 여겼기 때문에 형들아 우리가 LG화학의 경영자입니다. 보면 그런 부분. 그렇죠. 그래서 투자에 성공할 수 있었다. 경영자라고 생각하는 마인드. 경영자가 보면 형들아 1,000만 원에 샀는데 다음날에 어떤 사람이 900만 원에 좋은 기업을 팔라 하면 안 팔죠. 보면. 그런 경영자 마인드로, 아니면 땅을 샀다는 마음으로, 아파트를 샀다는 마음으로 이렇게 멀리 장기 투자해야 되겠죠. 그래서 또한 스스로를 투자자라고 생각하고 경영에 임했기 때문에 더욱 유능한 경영자가 될 수 있었다. 경영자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을 또 많이 봐야 되는 그런 부분이 많이 필요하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보면요, 다시 한번 좀 레전드에 대한 부분, 그래서 기관들이 이렇게 또 많이 잡아주고, 그 다음에 사모펀드에서 많이 잡아준 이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추가에 있어서 다시 한번 유턴에 대한 부분이 또 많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은 되겠죠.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 주가의 하단선에 있어서 늘려주는 부분에서 양선으로 굉장히 또 세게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어떤 모습. 그래서 자 지지라인과 지지라인선, 그리고 상단선과 돌파와 재돌파에 대한 이런 부분으로 다시 한번 돌파할 수 있는 모습이 또 충분히 보일 수 있겠죠. 그래서 주봉에 대한 부분, 이런 부분, 원바닥에 대한 부분, 투바닥, 그리고 다시 거래량 터져주면서 슈팅이 강하게 나올 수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